흔히 우리가 마키아벨리즘이라고 말하면 정치적인 야욕을 달성하기 위해서 권모술수, 배신, 배반, 음모 이런 것을 아무런 양심의 꺼리낌 없이 마구 사용하는 것, 이런 정도로 마키아벨리즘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마키아벨리스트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썩 기분이 좋지 않은 단어이죠. 그래서 실제로 마키아벨리즘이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쓸 수 있는지 하는 것을 한번 따져보고요. 어, 그렇게 통속적으로 혹은 일반적으로 이야기되는 마키아벨리즘의 아이디어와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면 어떤 해석이 가능한지 이걸 살펴보는 게 마키아벨리가 본래 말하고자 했던 게 무엇인가 라는 걸 찾아보는 걸 겁니다. 이 마키아벨리의 군주론, 이 책은 천오백삼십칠 년에 처음 이 책이 출간됐습니다. 천오백삼십칠 년에요. 천오백삼십칠 년에 출간된 이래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천오백오십구 년에 금서가 됐어요. 그러니까 어, 책이 천오백삼십칠 년에 출간되어서 이게 천오백오십구 년에 금서가 됐으니까 사실은 뭐 한 이십 년 팔리다가 일단 금서가 됐는데요. 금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서양에서 정치와 관련된 발언을 하는 거의 모든 학자들, 이를테면 아주 단적으로 뭐 꼭 그 호칭을 좋아하지는 않겠지만 우파 사회과학의 아버지라고 혹은 우파 사회과학의 대가라고 말할 수 있는 막스 베버, 그 다음에 좌파적 사회사상의 대가라고 말할 수 있는 칼 막스도 이 책을 읽었어요.